두 번째 책 아이를 움직이는 한 줄 고전의 힘, 이 책은 또 어떤 책인지 너무나 궁금하거든요.
네, 저 이제 첫 번째 책을 쓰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책은 어떤 주제로 하나라는 걸 항상 마음속에 이렇게 담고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첫 책에서 제가 아는 거의 모든 걸 이제 다 쏟아 부었는데 내가 뭐 두 번째 책을 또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거의 한 3년 정도를 그냥 보냈던 것 같은데, 그냥 이 두 번째 책의 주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고전이다라는 생각으로 흘러나가게 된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부터 어머님께서 이제 사자소학 같은 거 초등학생 때도 이제 가르쳐 주시고 했었는데, 그게 지금까지도 되게 그 내용이 명료하고 선명해가지고 기억에 좀 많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또 원래 제가 좀 그런 예쁜 글귀나 좋은 글귀 같은 것들 읽는 거를 좋아해서 아이들에게도 접해보니까 생각보다 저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그런 고전 글귀를 많이 좋아하는 거를 제가 많이 느꼈어요. 근데 동양 철학 고전은 짧지만 그게 우리들의 경험이랑 같이 섞이면서 이제 많은 인사이트를 좀 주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도 그게 좀 잘 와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초등학생들도 제가 이 고전이 이제 인성교육에도 되게 좋기 때문에 제가 칠판에도 쓰고 해서 아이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는데, 제가 혼자 읽는 것보다 또 아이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까 제가 그동안 되게 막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아이들이 되게 창의적이기도 하고 또 고전 글귀를 되게 새롭게 해석하는 부분이 많아서 이거를 이런 재밌는 이야기를 나 혼자 이렇게 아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책을 써서 나눠서 좀 이렇게 고전을 접하기에 조금 망설임이 있으시는 그런 초등 학부모님들에게 조금이나마 이제 마중물이 되는 그런 도움이 되는 책을 써보면 어떨까 해서 이 한 줄 고전의 힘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제 고전 읽기를 만약에 시작한다 했을 때 혹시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으신지?
예, 이제 제가 그 첫 번째 책도 그렇고 이제 두 번째 책도 그렇고 아무래도 초등 독서 노트나 그다음에 고전 읽기나 거의 정말 꽃을 피우는 시기는 이제 초등 고학년인데요. 이제 왜냐하면 아이들이 생각 수준도 그만큼 높고 자기 표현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럼에도 우리 초등 저학년 부모님, 조금 더 일찍이면 예비 초등 부모님들께서 오히려 더 이제 이 책에 더 관심을 많이 주고 계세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이가 예비 초등이나 초등 저학년이라면 첫 번째로 저는 사자소학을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이 사자소학은 여러 가지 소학이나 기타 경전 같은 데서 글자 4자만 뽑아서 어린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글로 표현한 글인데요. 그 사자소학을 보시면 아이들 기본 생활 습관을 잡아주는 글귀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멀리 갔을 때 부모님한테 꼭 말씀을 드려야 된다. 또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믿음 있게 행동을 해야 된다. 또 부모님이 부르시면 막 달려와야 된다. 이제 그러한 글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학년 학생들이 읽으면 저학년 학생들 그대로 그런 걸 좀 흡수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시면 되고, 특히 사자소학 같은 거는 초등 저학년 학생 대상으로 그런 필사집 같은 거 많이 나와 있어서 우리 부모님들 많이 살펴보시면 좋고, 이제 고전 읽기를 중학년인데 처음 시작한다라고 하시면 예를 들어 한 3, 4학년 정도 되면 저는 명심보감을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명심보감도 제가 한 7번 정도 이렇게 돌려서 읽은 것 같은데 읽을 때마다 너무 이제 우리 생활 반경이랑 너무 이렇게 가까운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서 제 경험이랑도 많이 잘 섞여서 이제 굉장히 좋은데, 초등학생들도 이제 초등학교라는 그런 일종의 작은 사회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친구 관계라든지 부모, 학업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잘 연결되는 게 명심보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초등학생들한테 고전 4가지를 추천하라면 대부분 사자소학, 명심보감, 논어, 채금담 요렇게 이제 많이 추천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명심보감이 처음 시작한다면 논어보다는 이제 조금 더 쉽기 때문에 먼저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